미취학지구 목자 박선정입니다. 나는 한국에 돌아온 후에 학원 강사로 어린이들을 가르치면서 많이 지치고 힘들었었다. 그렇게 아프고 지친 나를 하나님께서는 미취학지구 목자로 부르셨다. 참 의아했다. 도통 어린 아이들이 예뻐할지도 몰랐던 나를 하나님께서는 왜 미취학 목자로 부르셨을까? 여기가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맞는지, 미취학 목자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과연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내가 할 테니 너는 있기만 하라고 하셨던 하나님이셨다. 그렇게 미취학에 있기만 한지도 어느새 7년이 되었다. 나는 어린 미취학 아이들보다도 더 어린 아이처럼 예배에 있었던 것 같다. 미취학의 예배는 정말 정말 순수했다. 그럼에도 복음이 살아있고 찬양의 힘이 있다. 그 자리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해서 하나님께서 아이들을 바라보시는 사랑이 느껴졌다. 그리고 내가 너도 그렇듯 바라본다 말씀해 주시니 미취학지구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나를 먼저 치유해 주셨고 또 회복시켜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하셨다. 여름 단기 선교가 끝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채 이어진 미취학 여름축제는 아무래도 마음의 준비부터가 쉽지 않았다. 하지만 마치 소풍이라도 온 듯이 미소 가득한 얼굴에 신나는 발걸음으로 교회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 아이들을 보면서 이미 모든 마음은 무장 해제가 되어버렸다. 언제 어느새 어디로 튈지 모르는 미취학 아이들을 목자님들은 두 눈과 두 손발로 바쁘게 쫓아다니셨고 찬양과 말씀으로 아이들의 영을 채우시고 또 맛있는 점심과 간식을 준비해 주셔서 육을 채워주시기도 하셨다. 각자 맡으신 사역들을 맞추기라도 한 듯이 척척 해내시면서 해같이 밝은 미소가 끊이지 않는 모습에 우리 목자님들은 정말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들처럼 보였다. 이번 여름 축제의 주제는 나의 만드심이라였다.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그럼에도 죄인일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으며 모든 프로그램마다 은혜가 되는 시간이었다. 코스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아이들은 그저 초롱한 눈망울로 얼른 코스 게임의 마지막 선물을 이제 그만 내놓으라는 눈빛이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고 마지막에 함께 기도를 하는데 큰 소리로 아멘을 외치는 아이들의 목소리에 자꾸만 눈물이 났다. 나도 까마득히 나의 죄를 모르고 살던 그때에도 내게 찾아와 주시고 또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 계셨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른다. 그리고 이제는 그 귀한 복음을 깨달아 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에 나를 사용하신다는 것이 참 놀랍고도 감사했다. 다 어른이 되어서야 믿음을 얻게 된 나는 미취학뿐만 아니라 어린이, 청소년, 젊은이들의 다음 세대들만 보면 마음이 울컥해진다. 저 꽃보다도 더 예쁘고 소중한 시절에 하나님의 품 안에 있고 또 교회의 공동체 안에 있으니 그 존재만으로도 얼마나 귀한지 모르겠다.
내가 경험해보지 못했던 시절, 이제는 한없이 더 많은 아이들과 함께 누리고 함께 웃고 또 함께 기도할 수 있게 하시니 이보다 더 복된 사역이 어디 있을까? 산과 들의 꽃과 하늘의 해와 달과 별을 만드셨듯이 나를 만드시고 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오늘도 변함없이 찬양하게 하시고 또 그 은혜를 전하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앞으로도 그의 말씀을 듣고 그분의 사랑을 느끼며 그 복음 안에서 아이들과 마음껏 뛰노는 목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이 모든 영광 하나님께 있습니다. 네.